여기는 저거는 못 닦겠는데, 여기? 어? 아니, 돌멩이로 해야지. 안 돼. 빡세게 쳐.
박스를 여기다 갖다 놔야지.
여기가 돌멩이가 많아갖고.
밑에를
여기다가? 어? 이렇게? 여기다 놓고 이렇게? 지금 이렇게 추운데 문을 여기다 놓으라고? 어디다 놓을 거야? 장갑 치우고 거기다 놓든지. 좀.
두 개를 다 각쪽 방향에다 놓으면은
괜찮아.
벌써 연기 나네. 한 잔 좀 먹읍시다, 빨리. 한잔 합시다. 감자 또 왔다. 아이고, 뜨거라, 씨.
덜고.
아, 라운드 2.
있나? <laughs>
굴 시즌 되면은 굴들 많이 먹어.
음.
잘 봤다.
아니, 그냥,
어우, 너무 많다, 지금 남은 거.
아니, 다 쪄먹어.
굴이 맛있다.
음. 먹어봐, 그냥 먹어봐, 한번.
그냥?
찍지 마, 찍지 말고 그냥 먹어봐. 내가 무슨 얘기하는지를 알고. 그지? 초장 찍으면 초장 맛밖에 안 나는데, 짭조름 맛은,
원래 이런 해물류를 잘 안 좋아하는 사람들이 초장을 찍는 건데, 맛있네, 안 찍어도.
그지?
아, 반대방향으로.
야, 굴 많이 먹네, 오늘.
영하 한 10도 이하로 떨어지면 이거 두 개 갖고도 안 되네. 춥다.
아니, 내일 아침 보면 알지. 내일 영하 15도까지 떨어진다니까, 그럼 알지, 이제.
15도 더 못 살지.
제대로 익었네. 맛있어.
스피를 이렇게 어디 있지? 여기다 놓고 봐.
어? 좀 나오는 것 같은데?
응. 녹는 거야, 이제 슬슬. 뚝뚝 떨어지는 게 너무 구멍이 있네, 지금.
나도. 이제 녹아서 물이 내려오네. 다시 오면 그래.
꼭지도 안 고장났어. 국물이 끝내준다는 우동 국수. 익었어? 어우.
오,
야, 여기서도 이거 하나 더 낚시하면
오.
익는다, 야, 그 여기서도. 아, 요물인데, 이 난로? 안 되는 게 없네.
아,
뜨거. 야, 화목난로 없어도 되겠는데? 이런 거 화목난로에 구워 먹는 건데.
어, 아, 뜨거워.
끝에도 다 익었어.
아우, 고구마에는 콜라 먹어야 돼.
아, 동치미. 왜 동치미를 먹었지, 옛날에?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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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콜라가 없으니까, 이제는 동치미는 있으니까 먹었지. 아줌마들이 시골에서.
이게 무슨 고구마야? 호박 고구마야? 나는 엄청 노랗다.
그래서 호박 고구마일 거야. 아마 색깔이 호박색이라. 여기 장작들도 사서. 바닥을 다져놓은 것처럼 돌이요? 납작납작 빨리. 갈대는 어디 가나 보네.
야, 저건 뭐야?
돌무덤? 물은 아직 안 얼었다.
모르겠는데?
오늘 제대로 춥다, 야. 캠퍼들에게는 진짜 꿈의 날씨다, 꿈의 날씨. 꿈 해볼까 무서운 날씨인가?
지금 영하 8도인데?
아직은 그렇지, 밤에 17도 내려간다네.
오늘 17도까지 내려간다는
아.
야, 내일 안, 얼음이 저기 땡땡 얼어갖고 사람이 들어가.
그리고 일로 왼쪽으로 갈수록 뭐냐, 강이랑 가깝네. 바로 앞에까지 차가 다 들어가네, 세단도.
아니, 저쪽으로 가려고 그랬는데 차들이 되게 많더라고.
아, 왼쪽으로
자리가 없었어. 우리 있던 데가 그나마 사람들이 없는 쪽이야.
노면이 그런 걸 뭐. 경치가 여기 더 좋다.
그치, 저쪽이.
건물들도 좀 있고. 여기가 끝이네. 더 이상은 없네.
차 정도는 수 있지 않나?
떨면서 내려와야지. 쓰레기 많이 모아놨네. 우린 다 가져가니까 뭐.
원래 차들이 쭉 날라왔고.
별장들도 많네.